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풍성한 밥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시편 23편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또 암송했는데요. 저도 우리 아이들이 있는 아이들 요만할 때 제가 어린 시절에 교회 다닐 때 시편 23편 말씀을 암송하기도 했고 또 자주 듣기도 했습니다. 옛날 버전 역시 개역 한글에는 5절 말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아니요 차려주시라고 안 돼 있고 상을 베푸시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을 베푸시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상이 무엇일까요? 저는 처음에 어렸을 때 이 상이 트로피인 줄 알았습니다. 상, 잘하면 주는 상장 같은 그런 상인 줄 알았어요. 그렇게 오랜 시간 <laughs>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뭐 새번역이니 공동번역이니 다른 번역 교회 안에서 쉽게 볼 수 없었어요. 그냥 오로지 개역 한글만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말씀을 좀 더 원어상이나 원래 가지고 있는 뜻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금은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금 번역이 조금 그래도 조금 잘 됐긴 한데 좀 아쉽습니다. 좀 상을 분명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상이 뭘까요? 밥상입니다. 밥상. 좀 정확하게 좀 더 분명하게 해주면 좋은데, 네, 밥상이죠. 그래서 원문에 보시면 이 차려주시고 라고 되어 있는 동사가 아라크인데요. 배열하다, 한 줄로 세우다, 순서대로 놓다, 늘여놓다라는 단어입니다. 뭐예요? 우리가 밥상 차릴 때 여러 가지 반찬 재료들을 이렇게 늘어놓는 것처럼 많은 음식을 가지런히 진서로 놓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 번역은 이렇게 좀 번역이 되었는데요. 넘겨주시겠어요? 네, 안 넘어가네요. 네, 다음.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아멘. 아주 네, 좀 와닿죠? 훨씬 쉽게. 네. 그래서 새 번역이 요 내용은 훨씬 잘 번역이 되었습니다. 무슨 상이라고요? 그냥 상이 아니고 잔치상. 그럼 잔치상 어떻습니까? 상다리가 부어질 정도로, 부러질 정도로 풍성한 음식들이 차려졌다라는 뜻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누구 한 사람을 위해서요? 오늘 시인의 저자인 다윗을 위해서. 누가 차려주신 밥상입니까?
하나님이 직접 차려주신 밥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차려주신 이 밥상은 은혜의 밥상입니다. 하나님이 차려주신 은혜의 밥상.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언제 상을 차려주시냐 하면 언제입니까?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 원수가 보는 앞에서. 그래서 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이 푸짐한 잔치상을 차려주신다라고 했을까요? 좀 이게 이 구절이 여러분 조금 잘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처음에 이 시편 23편 읽었을 때 내 원수 앞에서 잔치상, 밥상을 차려주신다? 조금 상황상 좀 맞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요거는 이 내용은 여기서 말하는 원수는 어떤 포로로 잡혀있는 원수가 아닙니다. 여전히 시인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사방으로 둘러싸여 있는 위협을 주는 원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 원수 앞에서라는 이 내용을 이해하려면 당시 전쟁 상황을 조금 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좀 이 내용이 조금 우리가 이해가 되는 내용입니다. 적군과 아군이 이렇게 전쟁 상황에 대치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원수인 적군을 우리가 무찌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승전가를 치르고, 네, 축배잔을 들고 잔치상을 차리고 기뻐하며, 네, 주로 이제 우리의 생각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원수와의 어떤 대결 안에서 승리하기 전입니다. 네. 여러분, 승리 전에 이 축제를 벌인다는 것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승리하기 이전에 마치 승리한 것처럼 이러한 잔치상을 차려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너와 함께하기에 그 누구도 너를 해할 수 없다. 그 어떤 강한 대적 원수도 너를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즉 목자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인생, 그분과 친밀한 인생은 어떠한 공격과 위협 앞에서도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삶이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잖아요. 똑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도 어떤 사람은 무너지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상황을 의연하게 대처하고 이겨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환경의 문제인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니요. 더 구체적으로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이고 더 나아가서 내면의 문제입니다. 그의 내면이 그 힘을 버틸 수 있느냐 아니면 버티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무너지고 무너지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을 통해 일찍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다음 왕이 되기까지 그는 숱한 고난의 시간들을 겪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에게 쫓기는 기간이 무려 10년이라는 시간, 최소 잡을 때 10년입니다. 10년에서 길게는 13년까지도 봅니다. 여러분, 그에게 찾아온 이 죽음의 그림자, 그렇게 누군가에게 쫓기고 쫓겨서 도망가야 되는 그 두려움, 그러한 신세, 그 처량함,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죠. 얼마나 그 죽음의 그림자가 크고 두려웠을까요? 그러나 그는 자기를 겨누는 원수의 그 칼날 앞에서도 피할 길을 여시고 지키실 뿐만 아니라 또한 이기게 하신 하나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을 그는 보았습니다. 경험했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 원수의 공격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은 나날들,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했던 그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을 더욱 경험했던 것이죠. 여러분, 시편 우리가 150편 전체 안에 다윗의 시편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시편에 다윗의 시편이 많이 기록되었을까요? 다윗이 왕이어서? 네, 왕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하나님과 함께한 그 긴밀한 기도, 간구, 탄식, 슬픔, 여러 모든 그 감정들을, 고통의 시간들을 다윗은 자기 홀로 이겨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과 긴밀한 사연, 내용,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시편이 많습니다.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그 모든 어려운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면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이 시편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3편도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에게는 그 시간이 더욱 특별한 은혜의 경험이었습니다. 누구보다 하나님과 함께한 풍성한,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차려주시는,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식탁이었습니다.
이 은혜의 풍성한 식탁은 넘치는 바로 은혜의 풍성한 또한 밥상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해서 새번역과 원어상의 의미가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풍성한 상차림, 잔치상 상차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풍성한 사랑인지, 풍성한 은혜인지를 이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과의 긴밀하고도 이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밥상으로 표현한 데에는 당시 이 고대 근동 또 유대 사회의 이 밥상 문화의 중요성 때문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밥을 누군가와 손님과 밥을 먹는 것은 중요한 식사이죠. 그 사람을 내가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는데요. 근데 이 당시 문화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신약학자 스코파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식사에 초대받는 것은 그들과의 우정, 친밀함, 일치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의식이었다. 또한 식사 초대는 관계가 소홀해진 사람들이 다시 화해할 통로가 되기도 했다. 함께하는 식사는 단순히 내 끼니 한 끼 때우는 식의 어떤 식사가 아닙니다. 함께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내가 교제한다는 것이고 내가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사람과 더 친해지고 싶다는 의미고 더 좋은 관계로 회복하기를 원한다라는 의식이고 상징이고 표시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기간 동안 자주 식사를 하시는데 누구와 식사를 자주 하시는지 아시나요? 네, 세리와 죄인들, 당시 죄인들이라 불렸던 사람들과 예수님은 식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수많은 비난과 비판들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다른 여러 비난 중에서도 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는 이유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 세리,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일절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거룩을 지키는 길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시 죄인들이라 불린 이들과 보란 듯이 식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수님을 비난한 자들을 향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 아멘. 예수님 의도적으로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해 보이신 것이고요. 당시 세리들, 가난하고 병든 자들은 자신들의 이 못난 이 처지는 이 상황은 바로 죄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결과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과론인 것이죠. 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 지금 상황, 내가 지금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있고 고난 가운데 있고 가난한 가운데 있고 질병 가운데 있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결과를 우리의 어떤 내 죄 혹은 내 부모의 죄, 아니 그 위에 선조들의 죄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게 내 운명이다. 내 처절한 내가 그저 끌어안고 살아야 될 그냥 내 운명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당시 율법의 잣대로 볼 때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자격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부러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들과 함께 더불어 밥을 먹습니다. 먹고 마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보았을 때 이거는 거의 눈이 뒤집힐 만한 환장한 노릇입니다. 너희들이 비록 가난하고 병들고 때론 사람 취급받지 못한다 여길지 모르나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받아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직접 몸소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이 바로 밥상입니다. 밥상. 그러니 죄의 길에서 돌아서라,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예수님은 모든 비난을 무릅쓰고 오해를 무릅쓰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그들과 함께 한 식사는 죄인들에게 있어서 그 식탁은 은혜의 풍성한 식탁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부활주일을 우리가 보내고 우리 계속해서 부활의 주님을 기념하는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기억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누구를 찾아가시죠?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를 찾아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셨음에도 다시 갈릴리 어부로 옛 직업으로 돌아간 베드로에게 21장 전체는 집중하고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 베드로가 왜 다시 어부로 돌아갔을까요? 그는 스스로 실패한 사람이다라고 스스로가 낙인 찍었습니다. 나는 주님 앞에 설 면목이 없다라고 그는 스스로 그렇게 인정했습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데 21장 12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네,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 가운데에서 아무도 감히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가 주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특히 베드로에게 아침 먹자, 이리 와서 함께 아침 먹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상황이 느껴지십니까? 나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나는 내 스스로도 나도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나, 쓰레기 같은 나, 죽어 마땅한 나, 지옥에 가도 당연한 나, 스스로를 그렇게 정죄하고 그렇게 옥죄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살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나는 인간이야 라고 스스로 그렇게 짓누르고 있을 그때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찾아가십니다. 와서 아침 먹자. 아침 먹자. 이 초대의 자리는 바로 회복의 자리였습니다. 이 초대의 자리가 바로 예수님 마련하신 아침 식탁이었습니다. 예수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연거푸 물으십니다. 사랑을 묻는 이 질문에 베드로는 무엇을 느꼈을까요? 예수님 참 집요하시군요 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주님이 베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세 번이나 상기시켜 주었을 때 나는 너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그 주님의 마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풍성한 은혜, 과분한 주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주님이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주님을 배반하고 저주했던 나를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과분한 사랑, 과분한 은혜를 느낀 것이죠.
누가복음 15장에 우리는 탕자의 비유를 잘 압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유산을 달라고 해서 그 엄청난 재산을 흥청망청 자기 쾌락을 위해 다 써버리고 거지가 된 둘째 아들이 자기 신세를 한탄하고 깨닫고 나서 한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께로 내가 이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한 말이 있습니다. 그때 이 탕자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것은 나를 품꾼의 하나, 종으로 여겨줘도 좋으니 내 아버지께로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감히 아들로서의 대우는 바라지 않고 그저 평생 내가 품꾼으로서 종으로서만 받아줘도 그것도 큰 은혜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이 저 멀리서 맨발로 걸어오는 모습이 보이자 달려가 그에게 입을 맞추고 끌어안고 품고 안아줍니다. 그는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걱정했지만 아버지는 그를 사랑으로 환대합니다. 좋은 옷을 내어 입히게 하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맨발에 신발을 다시 신겨줍니다. 뿐만 아니라 살찐 송아지를 잡아 기쁨의 잔치상을 베풉니다. 무엇입니까? 넘치는 은혜, 과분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저 종으로도 여겨줘도 감사한데 아버지는 죽었다 살아난 내 아들이다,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기뻐 춤을 춥니다. 여러분, 이 풍성한 잔치상, 하나님의 식탁은 이렇게 넘치고도 풍성한 잔치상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와의 진정한 이러한 생명의 관계, 풍성한 관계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사무적이거나 피상적인 관계, 무미건조한 관계, 형식적인 관계, 그저 종교적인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가족으로서의 느끼는 친밀함, 이 풍성한 생명력 있는 이런 관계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 풍성하고도 넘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게 이 풍성한 잔치상을 베푸시는 하나님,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사랑과 정성을 베푸시는 하나님, 이 풍성한 주님의 마음, 이 과분한 사랑을 받은 자라는 그 사실 앞에 감개무량하는 것이죠. 이 은혜 넘치는 은혜 앞에서 이 사랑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고백도 이 넘치는 은혜를 향한 고백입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감당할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은혜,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자신의 내면의 세계가 차고 넘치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통 당시 문화에서는, 고대 근동 문화에서는 자신의 집에 방문한 귀한 손님에게 그 머리에 값비싼 기름을 발라줍니다. 이게 보통의 풍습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 보통 주인이 아닌 종이 합니다. 종이 그 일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잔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직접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손님을 향한 극진한 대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발라주는데 여기서는 부어줍니다. 기름을 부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라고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주님의 은혜가 이 기름으로 표현되었을 때에 주님의 은혜는 그냥 뭐 발라주는 정도가 아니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넘치는 그 은혜를 이 다윗이 이 시적 표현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그 은혜는 넘치는 은혜, 풍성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감지하고 그 은혜의 풍성함을 느끼고 경험할 때 우리는 도저히 그 사랑 앞에서, 그 은혜 앞에서 우리가 서 있기도 힘들 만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버거운 그 사랑 앞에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에 대한 그 사랑을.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빈잔을 은혜의 잔으로 가득 채우고 또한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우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넘치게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두드러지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옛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 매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간증을 하면은 보통 우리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속 얘기, 아픔, 이런 속사정 얘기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아픔을 주님의 그 은혜에 부음받아 되어서 그 상처는 또 다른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약점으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상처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하나의 영적 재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인데요. 오늘 다윗의 지난날에 어쩌면 아픔과 상처 투성이었던 삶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윗의 어린 시절은 부모로부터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편애를 받았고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인정받지 못한 인생이었습니다. 가족에게조차 그는 인정 못 받았습니다. 또한 그의 인생 전체는 수많은 상처로 얼룩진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인생의 그런 숱한 고난의 상황에서 때론 쓸쓸한 고난 앞에서도 자기의 삶을 원망하거나 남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감춰진 이 비밀스러운 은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풍성한 은혜를 그가 누리고 있기에 그는 과거의 상처에 매이지 않습니다. 그의 상처에 발목 잡히지 않습니다. 그는 그런 고통의 삶 가운데서도 찬송하며 그의 인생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는 결코 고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과분할 정도로 넘치도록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마르지 않는 은혜의 샘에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영혼의 생수를 우리가 맛볼 때 우리의 영혼은 소성케 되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주시는 이 은혜의 단단함으로 우리는 이 내적 힘으로 이 땅의 그 어떠한 우리를 향한 두려움과 고난을 우리는 넘어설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이 은혜의 식탁에서 우리는 주님과 먹고 마시는 이 풍성한 관계, 이 관계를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계시록 3장에 부활하신 주님이 요한 사도에게 당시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서신입니다. 편지입니다. 그 중에 일곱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14절에서 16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 버리겠다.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그랬던 신앙의 상태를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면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라고까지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에 예수님의 초대가 등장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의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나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아멘. 아멘. 주님은 언제든 우리 가운데 문을 열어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와 풍성한 식탁, 풍성한 만찬, 풍성한 교제, 긴밀한 주님과의 사귐을 지금도 주님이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종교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이 아닌 진정 살아있는 이 풍성한 관계로 주님 초청하시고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먼저 믿고 나중 믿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 돌아보게 되고 내가 이 하나님의 풍성한 식탁을 이 초대 안에서 내가 얼마나 주님과의 긴밀한 교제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나의 신앙은 어떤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윗에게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 은혜의 식탁을 주님 마련해 주시고 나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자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빈잔을 넘치도록 채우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이 하나님과의 풍성한 관계를 누리시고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부음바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은혜의 풍성한 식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